중국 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조별리그가 두 경기씩 진행된 가운데 불안불안하던 일본이 이라크한테 지면서 16강부터 한일전이 펼쳐지는 줄 알았으나 한국도 요르단과의 경기에서 완전 죽을 쓰면서 비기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득실차에 밀리는 바람에 조 2위에 머물러 16강 한일전 대진은 쉽지 않을 듯하네요. 한편 중국 축구도 개최국 카타르와 같은 조에서 기대 이하의 모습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아시안컵 직전에 오만, 홍콩과 평가전을 가졌는데요. 노출될 전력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전력 노출을 이유로 평가전을 비공개로 치렀었죠. 두 경기에서 모두 져버린 중국은 이 흐름이 아시안컵까지 이어지며 심각한 골 결정력을 선보이며 조별리그 두 경기에서 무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까볼까?
특히 14억의 희망 우레이 같은 경우에 1차전에서 슈팅 0개, 2차전에서 빈 골대 찬스를 날려먹으며 아무것도 못하고 있네요. 지난 시즌 득점 랭킹 2위의 면모를 전혀 찾아볼 수가 없는 활약입니다. 비록 골은 못 넣었지만 그나마 중국의 홀란드 장위닝이 전방에서 활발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개최국 카타르가 조 1위를 확정지었고 어디가 2위를 차지할지 정말 알 수가 없는데요. 중국이 카타르에게 얼마나 골을 먹히면서 지느냐에 따라 조별딱도 가능할 듯합니다. 나름 중국 리그에서 잘하는 중국 선수만 모아놓은 건데 이렇게 못하는 게 희한하긴 하네요. 암튼 처참한 득점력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는 무실점을 한 만리장성 수비라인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현재 기준으로 한국과 일본이 각각 3실점과 4실점을 한 반면 두 경기 연속으로 실점을 하지 않아 상당히 고무된 모양이네요. 축구 국가대표팀 역사상 최고의 수비, 두 경기 무실점, 일본은 2실점, 한국은 1실점, 축구대표팀은 두 경기에서 0실점을 기록했다. 두 경기 무패 무실점으로 본선 진출을 희망하고 있는데 사실 상당히 만족스럽다. 아니, 지지 않았으니 됐다. 비록 무득점 무승에도 불구하고 한국과 일본의 행보에 중국 축구 팬들이 기대 섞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약체들 상대로 5백을 쓰는지라 무실점 자화자찬이 조금 웃기긴 하죠. 과연 중국이 조별딱을 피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추가로 우승한다고 호언장담하던 클린스만이 이런 경기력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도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지금까지 중국 축구가 재평가되는 이유에 대해 한번 말해봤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